태연이 시진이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야, 애기 무슨?
암튼 태연이 시진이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왜?
무슨 소리야, 너까지 야기 우찬이 지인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라고 해야지.
야, 시진아, 너도 되, 되도록 되면 녹화 켜.
지금 안 할 건데 게임 할 건데.
뭐라고?
우찬아, 시진아,
아,
우찬아,
응.
뭐 할 거임?
몰라.
얘들아,
어,
그 타코 있잖아, 타코. 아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벤트에서 그 칠면조 있잖아, 칠면조.
어,
어이구야.
어, 나온대. 일요일로 알고 지금 나와.
어?
얻을 수 있어. 칠면조.
우찬아,
어.
우리, 우리, 아니, 야!
야, 니네 칠면조 있어?
형아, 이들을 좀 지켜봐. 야, 우리 허동주 불러가지고 라이벌 이 대이 하자.
싫어.
오케이.
나 좀.
허동주한테 전화하렴.
얘들아, 비인간 하자.
아니,
왜?
싫어요.
아, 라이벌 싫은디.
야, 얘들아, 우찬아.
응,
있잖아. 그 칠면조 원래 일요일에 나오기로 했잖아.
응,
근데 그거 있잖아.
응.
지금 얻을 수 있어.
오케이.
나도 알아, 임마.
그거, 그거 서버에 있다가 뭐 칠면조가 나옵니다 하는데 칠면조 때려가지고 열 대 때리면 얻을 수 있어.
어. 진짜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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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돼.
안 돼. 야, 너 혹시 사모스에서 봤어?
아니, 다른 유튜버.
야, 얘들아, 비인간 하자. 싫어?
어?
어, 싫어. 너 무서워. 나 쫄보인가 봐.
시진아, 너도 안 할 거지?
난 할 건데.
태연아, 들어가자.
응? 알았어. 태연해.
응,
어, 비인간이라고?
응, 비인간.
터미널 하면 안 돼? 이거?
뭐라고?
터미널 인간이 아닌 이거 하면 안 돼?
어, 안 돼. 나는 그게 더 무서워.
아이고야.
그게 더 무서워.
뭐?
야, 그냥 분위기만 그렇고 그냥 대충 좀비 찾는 게임이 더 무섭니? 아니면은 뭐 이상한 귀신 나오고 뭐 이상한 불 꺼지고.
손 안 들려.
니한테 말한 거 아니란다.
야, 걔 이거 하자.
아,
왔소데이소 우찬이 오세수와와 우찬동걸 세소레소나라 나홀레모 내연이 꽃은 맛이 다다다다다다다.
얘들아, 뭔 게임 할 거야? 아, 얘들아, 빨리 와.
우리 이거 하고 있어.
너 어디 있니?
얘들아, 다른 말을 써야 돼. 네, 태연이가 욕을 제일 많이 써요.
네. 그건 맞아.
응.
그건 인정. 그건 인정.
얘들아,
어.
네.
왜 안 하니, 시작을?
태연이 입에 달린 말이 씨발이에요.
욕하지 마.
얘들아, 욕하지 말라고 방금 말했다.
너 누구야?
나 욕. 시진이요. 얘들아.
초등학생이 할 말이야?
얘들아, 게임을 좀 하자.
네?
나 사 분 지났.
얘들아, 욕하지 마. 엄마 진짜, 진짜로 진짜 화났다, 지금.
얘들아, 빨리 시작하자.
태연아, 네가 욕을 제일 많이 쓰잖아.
뭐.
얘들아.
응?
들어오렴. 왜 안 돼?
야, 태연이 달린 말이 뭔지 알아?
얘들아.
아, 그거 뭐야?
비인간.
태연이 맨날 욕만 써.
아, 나도 같이 해.
태연이 뭐만 하면 땡발, 땡발이긴 해.
나도 같이 해.
얘들아,
어.
왜?
욕, 욕 같은 말이나 욕, 나쁜 말 하지 말자.
나도 같이 해. 그럼 친추해줘.
나도 안 쓸게.
얘들아.
어, 태연아, 너 이제부터 쓰면은 고자 되는 거야.
아, 나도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얘들아, 내 동생도 끼워도 되니?
근데 나는 못 들어가.
알았으니까 빨리 좀 들어와 줄래?
우진아.
응.
아, 그럼 야, 우진이 못한다.
오차, 여기 오차, 오차, 오차.
얘들아, 우진이 못한다. 얘들아, 세 명 하는 곳 앞에로 와. 시진아! 오케이, 시진아, 시진아, 오케이. 후, 태연아, 오, 욕할 뻔.
아, 후, 테이, 투, 와, 와, 에, 가, 이, 사, 이, 이, 세, 사, 라, 사, 후, 레, 모, 오, 에, 가, 이, 후, 이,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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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 아, 와, 에.
Skip, skip. Skip, skip. Skip!
킵.
스스. 스스스스. 하고,
어떻게?
오, 안녕하세요. 제 말 들을 수 있나요?
빠따, 빠따로 때려. 깡.
뭐, 뭐, 뭐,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어, 대충 그냥 제 좀비인지 확인한 다음에 좀비인 것 같으면 그냥 죽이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확인했어.
음, 웨이터. Hey, waiter. 웨이터, 일지 않기. 와수리, 왜?
시진아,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
소개팅이 어쩌라고요, 태훈아.
시진아, 일로 와봐.
응?
자, 시진아, 일로 와봐. 여기 너 시, 내 소개팅이야, 여기 너 소개팅이야.
좀비? 누구?
얘.
<laughs> 나 좀비 되라고 하는 거야? 너 좀비 내가 있니?
아니, 얘한테 나랑 같- 얘한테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과셈.
Do you know 너는 snowman?
생존자지. 이건 snowman.
<laughs>
이것도 생존 snowman.
야, 그 제대로 확인해야 돼. 잘못하면
제대로 확인했어 snowman.
응,
맞잖아, 이
아,
생존자야.
자식아 snowman.
아니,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야. 막, 막 치지 말라고 좀.
어. 아, 막 찍지 마, 막 찍지 마.
어, 좀비가 들어왔다. 아이씨.
얘 아님 얘?
아, 죽여보자.
아이씨.
얘도 좀비.
말하고 내가 좀비
때려잡아.
아침에도 땡. 점심에도 땡.
괜찮은 것 같은데 들려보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야, 멍 있는데, 쟤?
뭐?
야, 쟤 멍 있는데? 아, 그, 그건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죠.
어?
야! 뭐 했어?
소멸이지, 이건 snowman.
어. 너 커멀 블럭에 전송했냐?
소멸. 잘 가요.
태연, 어? 뭐야, 너, 씨, 야.
왜, 왜, 왜?
태연아, 너 왜 소멸 블럭에 하면 어떡하니? 생존자 블럭에 해야 되는데.
미안해. 으.
너 따로 하지마, 너 진짜 죽여버릴 테니까.
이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보내?
양심아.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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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내. 생존.
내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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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그래.
아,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난 얘를 어떤 걸로 체크해가지고 괜찮은지 확인해보고, 은찬아 아직 하지마.
얘들아, 얘들아, 발전기.
나 일단은 이거 볼게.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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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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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까딱, 까딱, 까딱.
예. 님들, 저 가솔린 할게요.
야, 다른 증상 없이 김치, 기침 계속되냐?
어?
잠시만. 뭐지? 잠시만.
김치라고?
얘들아.
김치, 김치.
매공노네.
김치, 김치.
응?
그거 생각난다. 김치, 김치.
와, 시진이 김치를 싫어하다니.
얘들아, 일로 와봐.
괜찮은 거 같지 않냐?
야, 시준아, 일로 와봐. 빡빡이 같으면서 아닌 사람이 있어.
어?
일로 와봐. 이 사람 빡빡이 아님?
와우. 야, 나 잘못 보냈다, 야.
왜?
극한인데, 씨. 미안, 얘들아.
그래, 미안할 만했지.
사망하세요.
왜, 왜?
온도가 극한이에요.
응. 야, 얘 죽여.
사망하세요.
얘 죽고.
아이, 아이템이 좀비 피예요.
야!
얘는 딱 봐도 사망.
아니, 쟤, 어, 어, 사망, 사망, 사망.
얘는 딱 봐도 무조건 사망. 얘도 사망, 얘도 사망, 얘도 사망.
응, 야, 야, 쟤 죽여. 쟤, 쟤 방금 깍, 딱 이렇게 했어. 까딱 이렇게 했어. 까딱, 까딱.
얜 격리.
얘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이거. 이거 딱 누르는 거는 격리야, 격리, 격리해봐, 일단. 격리 일단 이게 격리, 격리구요. 격리. 야, 피 흐르고 있다. 얘는 죽여야 돼.
사망, 사망, 사망.
먹는 거는 괜찮은 거야. 어? 쟤 피 흐르고 있었는데 피 흐르는 건 괜찮은 거야? 피 먹는 건가?
얘 격리, 격리.
야, 이거 심,
격리.
지창아, 얘 심장에 멍이 들었는데 이게 맞는 거임?
아, 격리야. 뭐가?
아야, 방금 전에 걔 있잖아.
응.
걔 심장에, 어머나, 저거. 걔 심장에 멍이 있었는데 괜찮은 거임?
어, 괜찮아. 어차피 먹는 거는 괜찮은 거야.
근데 심장에 멍이 있다니까?
아, 그러니까 괜찮은 거라고. 싸우다 생긴 걸 수도 있잖아.
야, 야, 너네들 내장간이라는 직업 아니?
싸우다가 심장에 멍이 들면 병원에 가야 되잖아.
여기 직업이 내장간이라고 돼 있었었는데.
그래, 뭐임? 먹는 거임?
얘 괜찮은 거 같지 않냐? 얘들아, 나 잠깐만 화장실 다녀올게.
이건 진짜 뭐
오마에와 원인이 나로 거주로 원인이 나라 나이까 아이싸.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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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기.
나 가솔린 두 개 샀어.
얘들아, 좀비가 떨어졌다. 나의 취미는 좀비를 잡는 것이야. 오마에와 원인이 나로 좀비.
저 백 퍼센트 해놔, 백 퍼센트. 내가 저 거, 검문하고 있을게.
해놈. 네, 보내자, 얘, 보내자.
얘 왜 이래? 완전, 완전.
아, 얘들아, 우리 이거 하기 싫어.
이거 하기 싫어요.
싫어요.
얘, 뭐? 어.
창백한 피부나, 엽서나 봐봐, 봐봐.
아.
여기 맨 밑에 보면은 부은 얼굴이라고는 저건 죽여야 되고, 창백한 회색 피부 같은 거는 약간 격리구역이니까 보내야 돼.
에. 아, 왜 나 따라와, 이 좀비 자식아.
격리를 격리를 시켜야 돼.
예?
얘들아, 우리 격리구역 와봐. 나 무서워. 여기서 같이 검사하자, 격리구역에서.
야, 머리, 야, 머리가 이상한데?
가자.
야, 머리가, 뭐, 머리카락이 머리를 뚫었는데?
얘들아, 격리구역 가자. 시진, 너도 따라와.
잠깐만, 나 얘 좀 하고. 아, 니, 니는 하고 있어.
가자.
내가 여기서 난 보고 있을게.
태연아, 너 저기 가서 감염자 데리고 와.
운영 하고 있어.
감염자가 물진 않아.
맞아, 맞아. 나는 저 두 명 다 있으니까 두 명 다 데리고 와.
좀 많이 창백해졌는데?
아, 두 명 다. 어, 어, 보자, 보자. 누구, 누구? 얘?
아, 얘는 안 창백하다, 야.
잠깐만.
아니, 무천,
으.
아니, 무천아, 너 이런 걸 쫄면 어떡하니?
보내?
보내, 보내. 내 보내, 내 보내, 보내.
보내. 데리고 와.
보내고, 쟤 보내고 와. 데리고 와, 쟤. 아니, 왜 안 데리고 와.
얜
본인 머리통을.
어?
얘, 얘 죽여야 돼.
사망.
얘 죽여야 돼. 그냥. 그냥 죽어야 마땅한 거야.
야, 우창아, 이거 나중에 되면 권총 준다, 권총.
그래?
오찬아.
왜냐면은 생존자 소멸블록이잖아, 소멸블록. 얘네들이 또 공격할, 어?
시진아. 너는 장기자랑대 뭐 할 거임?
드론.
드론?
날리는 영상.
나는 홀라후프 할 거임. 야, 누가 봐도 좀비 아니야, 이게?
아, 너 홀라후프 잘하지. 음,
에?
가솔린 내가 합류.
매일 먹을 거야.
어?
그만 좀 먹을 거야.
어? 아직 눈 흰색이었는데? 눈이 흰색이었는데?
예, 야, 얘들아.
어?
입에서 피 흐르는 거는 죽이는 거지.
응? 격리. 아, 격리.
격리?
응, 격리.
시진이 격리.
지지?
아니야, 왜?
아, 진짜.
지금 말, 말이, 말이 너무 많아서 지금.
격리 잘 가시고요.
얘 격리, 야, 격리, 야, 격리. 격리!
여기 좀비가 있어.
격리. 김시진 격리.
뭐야, 이거. 다 멈, 왜 다 멈췄냐, 니네.
뭔 소림?
나 멈췄어, 이거.
우리 잘만 움직이는구먼.
다 멈췄어.
여기가 땅 깨맞아.
오케이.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